안녕하세요. 하루에 한 챕터씩 책을 리뷰해드리는 리뷰와이지 채널의 저는 강성모입니다. 오늘은 저희 유튜브 영상 처녀 리뷰작 역사의 역사를 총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제가 약 아홉 차례에 걸쳐서 유시민 작가의 역사의 역사를 리뷰했습니다. 미숙한 점도 많이 있었고 아쉬운 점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부정확한 내용이 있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은 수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 부족한 채널을 참아주시고 부족한 컨텐츠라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역사의 역사 총정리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시작합니다. 사실 유시민 작가는 이 책을 쓰면서 서론에 이 책을 역사책으로 보는 거에는 무리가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 작가는 역사가 무엇인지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역사의 역사를 들여다보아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저서를 역사책들의 역사, 즉 역사 기록의 역사를 살펴본 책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렇다면 유 작가는 왜 역사서술의 역사를 살펴보는 것을 시도했을까요? 아마도 각 시대의 역사가들이 자신의 사관에 입각하여 역사서를 기록하면서 자신이 생각하는 역사가 무엇인지에 대한 관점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현대에 접목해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유시민 작가는 고대에서부터 시작해서 중세, 그리고 근세와 일, 이 차 세계대전, 그리고 천구백 년대, 그리고 현세에 이르는 시기의 역사들을 총망라했습니다. 그것을 통해 역사 기록의 동태가 어떻게 변화되어 왔는지에 대한 이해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각 시대에 중, 중시했던 역사적인 관점들은 무엇이었는가를 살펴보는 것도 꽤 흥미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먼저 헤로도토스부터 살펴보면 헤로도토스는 스펙터클한 스토리 중심의 역사를 추구했죠. 반면 동시대의 인물인 투키디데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에 입각한 역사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둘 모두 접할 수 있는 사료가 한계가 있었다라는 공통점을 갖지만 그 둘, 둘의 역사를 서술하는 스케일은 굉장히 달랐습니다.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들이 둘 간의 대립, 그것들을 통해서 사실 그대로의 역사를 서술하는 것이 맞는 것이냐, 아니면 이야기에 중점을 둔 역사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한 것이냐에 대해서 한번 논해봤었죠. 그리고 사마천은 사관으로서 자신이 연구한 방대한 양의 중국사를 목숨을 걸고 집필을 해냈습니다.
예, 한 무제의 거세가 되는 그런 엄청난 고통에도 불구하고 산속으로 숨어들어서 그의 역사책 사기라는 역작을 어, 완성해 냈죠. 그는 사관으로서 얻을 수 있었던 풍성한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객관적인 역사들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역사적 사실에 대한 자신의 코멘트를 남김을 통해서 객관과 주관의 그러한 균형을 추구했습니다. 여기서 객관과 주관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대로의 역사하고 스펙터클한 이야기로서의 역사, 이 둘을 접목시킨 사람이 아니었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븐 할둔을 살펴보았었죠. 이븐 할둔은 지구 전체를 여러 기후대로 나눴어요. 그리고 그 환경에 따라서 문명이 다양하게 형성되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주장을 했습니다. 이 엄청난 역사적인 작업들은 역사적 사료의 제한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슬람 사회에 그가 편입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 그러한 한계에 부딪혀서 대부분의 그가 주장했던 이론은 추론에 근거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한계가 있었다라는 것들을 살펴보았죠. 그에게서 주목할 점은 인류의 역사를 하나로 관통하는 이론을 제시하는데 그것이 바로 아사비아 이론입니다. 아사비아 이론은 무엇입니까? 인간이 가지는 이타성이 강력한 문명을 이루는 근간이 된다라고 설명한 것이 바로 아사비아 이론입니다. 그래서 군주가 강력한 아사비아를 가지고 사람들을 품어주고 사랑해주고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섬겨줄 때에 사람들은 그 군주를 믿고 따른다. 그래서 강력한 아사비아가 형성되고 그런 강력한 아사비아를 형성한 민족이 잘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준 이론이 바로 이븐 할둔의 아사비아 이론이다 라는 것이죠. 이러한 어, 그의 이론은 역사의 흥망을 설명하는 좋은 단초를 제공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으로 살펴봤던 인물은 레오폴트 랑케입니다. 랑케는 있는 그대로의 역사를 주창했던 사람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역사, 사실 그대로의 역사를 주장했던 사람. 그래서 저는 그거를 어떻게 표현했었죠? 하이퍼 리얼리즘으로 표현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사실이라고 여기면서 연구했었던 수많은 역사 사료들이 결국에는 그것들조차도 그 역사 기록을 남긴 역사가들에 의해서 재해석된 역사다라고 하는 사실을 간과했어요. 즉, 그가 있는 그대로의 역사를 주창하면서 연구했었던 수많은 문헌들이 사실은 역사가의 주관에 의해서, 역사가의 사관에 의해서 재해석된 사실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간과했다라는 것입니다. 마르크스는 인류의 역사에 흐르는 전반적인 역사 법칙으로서 계급투쟁을 내세웠습니다. 그는 역사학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공산당 사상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이 세상의 역사는 지배계급과 피지배계급 간의 투쟁을 위해서 계속해서 진보를 이뤄왔다라고 본 것이 바로 이 마르크스의 유물사관이었어요. 계급과 계급 간의 투쟁에 의해서 발전해 나가는 역사의 개념을 처음, 어쩌면 처음으로 주창했던 사람이 이 마르크스가 아니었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는 처음으로 피지배 계급, 즉 프롤레타리아트라고 하는 그 계급을 역사의 주체로 끌어올렸던 사람입니다. 이들의 투쟁을 통해서 세상은 진보와 변화를 겪었다라고 하는 것이 그의 기본적인 입장인 것이죠. 그리고 지금 형성되어 있는 자본가들에 의한 자본주의 세계를 타파하기 위해서는 피지배 계급인 사용, 아니, 사용자에게 대항하는 노동자 계급의 투쟁을 통하여서 이 세상을 바꿔나가야 한다라고 어, 주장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마르크스였습니다. 또한 박은식, 신채호, 백남훈 이 세 명의 민족사학자들을 살펴보았었죠. 이 사람들은 모두 나라를 잃었던 암울했던 일제강점기에 민족혼을 불어넣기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했던 사람입니다. 민족사관의 대가였던 이들이 민, 역사를 바라보는 시각은 그 굉장히 달랐습니다. 민족사관의 대가였던 박은식, 신채호, 백남훈 이 세 명은 동일한 시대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동일한 견지에서 민족을 중흥하고자 하고 그리고 민족을 일깨워서 항일 정신을 일깨우고자 하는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이 역사를 바라보는 시각은 조금씩 달랐던 것 같습니다. 박은식은 철저히 사실에게 기반을 둔 당대사의 기술에 집중했어요. 그러니까 그 일제강점기 당대사의 기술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친일파의 악행과 그리고 민족투사들의 그 고군분투를 그대로 그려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던 사람이 바로 박은식입니다. 반면 신채호는 아와 비아의 투쟁을 앞세워서 찬론, 찬란했던 우리 민족의 고대사를 밝히는 데에 주목했던 사람입니다. 신채호는 자신의 이 아와 비의 아의 투쟁을 설명하기 위해서 마르크스 사관이라든지 아니면 아나키즘까지도 흡수했었던 다양한 그런 사상적인 스펙트럼을 가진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백남훈은 신채호에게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래서 마르크스의 역사발전 오 단계론을 우리 민족 전체 역사에 대입해서 조선 발전 사 단계론을 주창하기에 이르는 것이죠. 일곱 번째로 우리는 이에이치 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역사란 무엇인가에서 역사는 과거와 현재와의 끊임없는 대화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천명했죠. 그는 사실 그대로의 역사란 없고 과거에 일어난 역사적 사실은 현재를 살아가는 역사가에 의해서 해석되고 현재에 필요한 의미로 재구성된다라고 보았던 사람이 바로 이에이치 카입니다. 그래서 역사란 무엇인가에서 이러한 이론들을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하죠. 이를 과거와 현재와의 대화라고 말합니다. 이에이치 카 하면은 떠오르는 게 바로 역사란 무엇인가라는 책이랑 그리고 과거와 현재와의 대화라고 하는 그의 대표적인 이론, 이 두 가지가 떠올라야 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살펴보았던 인물은 아놀드 토인비와 슈펜글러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슈펜글러는 서구 중심의 역사적 사고방식의 탈피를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심지어는 이 슈펜글러라는 사람은 서구 문명은 몰락한다라고 하는 거를 그가 가지고 있는 철학, 수학, 그리고 각종 그 학문들을 다 끌어다 붙여가지고 마치 굉장히 조잡하긴 하지만 굉장히 복잡하게 어, 서구의 몰락에 대해서 설명했었던 사람이 바로 이 슈펜글러죠. 슈펜글러의 영향을 받은 아놀드 토인비는 어, 서구 문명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다양한 문명들의 흥망성쇠에 대해서 정리해 들어갔어요. 그것이 바로 그의 저서 역사의 연구입니다. 그가 주장했던 거를 한번 살펴보면 토인비는 도전과 응전의 역사 패러다임을 주장을 했었죠. 문명을 이루는 것은 창조적 소수자의 비전에 동조하는 여러 비창조적 다수자의 미메시스, 즉 모방과 추종을 이끌어들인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창조적 소수자가 처음에 선한 동기를 잃어버리고 지배적 소수자로 타락하게 되면 이에 성난 비창조적 다수자들은 분개해서 이 미메시스, 즉 모방과 추종을 철회해버립니다. 그리고 네메시스, 즉 권력에 투쟁하는 주체로 변모하게 된다라고 보았어요. 창조적 소수자가 이러한 네메시스에 대한 응전에 실패하는 것이 누적되고 누적되고 누적되면 결국 그에 따라서 문명은 쇠퇴하고 망하는 길로 들어서게 된다라고 보았던 자가 바로 아놀드 토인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제레드 다이아몬드의 총균쇠를 살펴보았죠. 제레드 다이아몬드는 문명의 발전이 불균형적으로 이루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살폈어요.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환경적인 차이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서구 문명이 주도적으로 발전하게 된 이유는 농업혁명을 이루는 데에 용이하도록 작물 활용이 가능한 식물이 그곳에서 번성하고 있었고, 또한 가축으로 이용 가능한 동물들이 그곳에서 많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지리적 이점을 가진 곳에서 그 사람들이 태어났기 때문에 좀 더 용이하게 농업 생산을 시작할 수 있었다라고 보는 것이죠. 이로 인해 빠른 농경사회로 진입한 이 서구 사람들은 잉여생산물을 가지게 되고, 잉여생산물의 증대는 과학기술의 발전을 이룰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과학기술의 발전은 무기의 발전으로 이루어지게 되죠. 이렇게 인간의 관심이 옮겨가게 됩니다. 무기를 가진 이들은 다른 문명들을 용이하게 침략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들을 거, 이들은 무기를 바탕으로 해서 거대 국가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서구 문명의 약진을 설명하면서 제레드 다이아몬드는 어, 대륙의 고립도를 설명하면서 이 이론들을 어, 파헤쳐 나가기 시작합니다. 횡으로 뻗어서 비슷한 기후대 속에 속해 있었던 유라시아 대륙이 문명의 전파가 횡으로 뻗어 있는 아프리카 대륙이나 아메리카 대륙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이루어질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설명합니다. 이게 바로 고립도예요. 제레드 다이아몬드는 과학자로서 역사를 대함에 있어서 과학적인 기법들을 과감하게 사용했습니다. 제가 접붙이기라는 표현을 사용을 했었는데요. 제레드 다이아몬드는 과학이라고 하는 담론을 역사에 과감하게 접붙이기 한 희대의 과학자요, 역사학자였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역사의 역사라는 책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일단 시대별로 역사의 기술에 대한 흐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어, 이 유시민 작가는 파악이 가능하도록 목차를 구성하였습니다. 그것은 헤로도토스와 투키디데스로 이어지는 도시국가에 대한 역사, 그리고 사마천으로 이어지는 한 국가의 역사, 그리고 이븐 할둔을 지나서 레오폴트 랑케로 이어지는 한 문명의 역사, 그러니까 서구 문명에 대한 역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서구 문명을 탈피한 여러 문명을 다룬 문명사로의 확장, 아놀드 토인비죠. 그리고 문명사를 넘어서서 하나의 인류를 포괄하는 인류사를 기술했었던 제레드 다이아몬드와 유발 하라리. 이렇게 목차의 구성에서도 이 역사 연구의 스펙트럼이 어떻게 넓어졌는가를 보여줄 수 있도록 목차가 구성되어 있어요. 두 번째로는 이런 역사의 서술들을 연구함을 통해서 과거 사람들의 생각을 이해하고 정리할 수 있다는 점이 이 책의 장점입니다. 역사학자들의 역사서술의 패턴을 연구함을 통해서 과거 사람들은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고 살아갔었는가에 대한 이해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것을 현대에 적용함을 통해서 현대의 문제에 대한 해결의 실마리 중 하나로 사용이 가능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분석을 해봅니다. 역사는 과거의 일을 통해 현재를 들여다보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면 지금 당장에 얻는 것은 없어 보여도 우리의 삶의 어려움이나 아픔이 닥쳤을 때 옛 선조들은 이러한 상황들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러한 것들을 기억함을 통해서 현재의 어려움을 타개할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고 그리고 또한 연구하는 이유일 것입니다. 역사의 역사 총평 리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간단하게 다음 책에 대한 예고도 남겨드립니다. 다음 책은 이 책입니다. 법학자 홍성수 교수가 지은 말이 칼이 될 때라고 하는 제목의 책입니다. 혐오 표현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해오신 숙명여대 법학부 교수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는 양자로 나뉘어서 극한의 대립을 보이면서 서로를 향해 혐오의 표현을 쏟아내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우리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회 상황이 돌아가는 그 상황들을 보면은 의외로 혐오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보와 보수와의 갈등은 케케묵은 것이죠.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여자와 남자 굉장히 치열하죠. 그리고 정규직과 비정규직, 사용자와 노동자, 서로 다른 종교, 그리고 성소수자 대 성다수자 등 이렇게 첨예하게 갈리는 두 세력 혹은 세 세력, 약간 소수의 세력 간의 혐오 표현들이 이슈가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혐오 표현의 시대에 우리들은 어떻게 화합을 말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혐오 표현이 아닌 진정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받아들이는 수용의 경지까지 이를 수 있을 것인가, 과연 그것이 이번 세대에 가능할 것인가에 대해서 저자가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기대해 주시고요. 책 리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